여러분들과 제 앞날을 위한 건배로 마무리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디어입니다. 오늘은 좋은 부스터 하나 챙겨왔습니다. 같이 한잔하면서 제가 러닝 해온 얘기 주절주절 풀어볼 테니까 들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한잔 받으시죠. 자, 대신 짠해드릴게요. 자, 제가 최근에 이제 동계국제 마라톤 10km 부분에서 41분을 달성했죠. 제가 막 거만하게 말씀드리는 건 아니고 40대 초반 달성하고 싶은 분들 많은 걸 알고 있습니다. 저도 목표를 했고 달성했을 때 그만큼 너무나 큰 성취감을 얻었으니까요. 근데 제가 특별한 재능 아니면 옛날에 어떤 거를 해서 이렇게 된 건 아니라는 거를 좀 말씀드리고 싶어서 좀 제가 어떻게 러닝을 시작했고 해와서 이렇게 됐는지 말씀드리고 싶어서 이런 자리를 한번 마련해 봤습니다. 술 아닙니다, 이거. 부스터예요. 저는 설명은 이렇게 표를 띄워드리면서 이 표를 좀 해설해드리는 느낌으로 말씀을 드려볼게요. 저는 22년 2월에 이제 본격적으로 러닝을 시작했습니다. 본격적으로라는 말이 조금 뭔가 애매하죠. 그 전까지 뛰다 말다 했어요. 러닝뿐 아니라 홈트도 그렇고요. 저는 살면서 헬스장이나 어떠한 운동 과정, 격투기 이런 거를 다녀본 적이 없습니다. 어렸을 때도. 군대에서 체력 단련장 다닌 게 끝이긴 합니다. 그래도 나중에 어렸을 땐 굉장히 말랐거든요. 대부분 그렇지만 이제 군대 가면 어느 정도 체형이 좀 교정이 되잖아요. 마른 사람들은 좀 찌고 찌신 분들은 좀 마르고, 물론 말년에 관리 못하면은 도루묵 되지만 대부분 그래도 어느 정도 개선이 되죠. 저도 말랐던 몸이 어느 정도 개선이 됐습니다. 운동을 나름 군대에서 열심히 한다고 하긴 했거든요. 하지만 어중이 떠중이 대충 보면서 따라한 거라 전문적이지도 않았고, 그런 상황에서 이제 전역하고 나서 어느 정도의 진짜 평균 체형이 유지가 됐어요.
그러다가 좀 욕심이 나서 홈트 좀 해보고, 그래서 식스팩도 생겨보고 해서 야, 이거 확실히 몸 좋은 게 좋구나라는 걸 느끼면서 살다가 20대 후반에 나름 좀 가장 피크로 열심히 했었을 때가 있었어요. 근데 그때도 지금처럼 근력운동, 홈트와 러닝을 병행을 하다가 어느 한순간 딱 그렇잖아요. 많은 분들이 그럴 거예요. 운동하다가 팍 단절을 그냥 끊어버리는 때가 딱 생기잖아요. 저도 그랬어요. 한 28, 29대 이제 운동이 딱 단절이 돼서 거의 한 1년 조금 넘게 아예 운동을 아예 안 했죠. 그때 일도 정신 없었고 인생에서의 좀 폭풍이 휘몰아치고 있을 때라서 운동을 그렇게 아예 못하게 되고, 그러다가 어느 순간 딱 거울에 비친 제 모습을 봤을 때, 아, 이건 아닌데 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흔히들 이제 ET 체형, 보편적인 아저씨 체형 있잖아요. 팔다리 가늘고 배만 나오고 얼굴 막 크게 둥둥 떠다니고 어조비라서 막 이런 체형이 되니까, 아, 이건 아니다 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우선 저는 막 러닝의 진심으로서 막 러너가 된 건 아닙니다. 제 채널 처음부터 보신 분이 사실 계실지 모르겠어요. 제 채널은 처음에 홈트로 바디 프로필을 혼자서 찍어보자 라는 취지로 개설된 채널입니다. 그래서 초창기 운동 영상들 보면은 다 이제 근력 운동 영상밖에 없어요. 러닝 영상이 아예 없습니다. 중간중간 그냥 시작할 때 인트로로서 거의 매일같이 열심히 하긴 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그 정도였지 막 러닝에 그렇게 열심히 하지 않았는데, 지금 표를 보시면 이렇게 2월 말쯤부터 해가지고 뛰었습니다. 보시면 아시겠지만 한잔 해야겠네. 처참합니다. 6분 대 3km를 겨우 뛰었어요. 말씀드렸다시피 그 전에 쉬기 전에 운동을 좀 하긴 했지만 그때는 이 정도는 아니었거든요. 나름 그때는 좀 수월하게 뛰었던 것 같은데 3km도 뛰기 힘든 거예요. 와, 이게 나이 때문인가? 이런 생각도 들고 굉장히 와, 이 처참해진 자신에게 많이 실망을 했었습니다. 하지만 나 그렇게 좀 독하게 마음을 먹었던 상태에서 근력 운동을 물론 메인으로 가져갔지만 러닝도 포기하지 않았어요. 러닝은 제가 좀 더 거슬러 올라가면 저한테 굉장히 큰 좋은 의미가 있는 스포츠이기 때문에 정말 힘들었었던 때가 20대 중반쯤에 있었고, 그때를 좀 이겨내게 해준 좋은 수단이었어서 러닝에 그래도 큰 고마움이 있던 상태에서 러닝에 좀 더 집중을 했죠.
근력 운동도 계속하면서, 특히 바디 프로필은 체지방을 엄청 컨트롤을 해야 되잖아요. 근육 크기도 중요하고 선명도도 중요하지만, 그러다 보니까 유산소를 빼먹을 수가 없더라고요. 그러던 상황에서 되게 웃긴 게 또 그 당시는 진짜 러닝화라고 할 만한 것도 없었어요. 그래서 돈도 없었고 해서 쿠팡 보니까 로켓 배송으로 한 2만 원 정도 되는 러닝화가 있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그걸 사서 그거를 신었습니다. 그 전까지는 진짜 러닝화도 아니고 운동화라고 하기도 애매한 신발 신고 뛰다가 그거 신고 뛰니까 와, 너무 그 당시엔 신세계였어요. 지금 와서 그거 다시 한번 신어봤거든요. 끔찍한 신발인데 그 당시에는 그것만으로도 감지덕지한 거예요. 그래서 너무 즐거워가지고 그때 굉장히 열심히 뛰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표 보시면 이제 6월 달쯤에 드디어 이제 한 4분대에 진입을 하게 됐습니다. 제가 오늘 오전에 이제 좀 제가 활동하는 커뮤들에 미리 관련 글을 올려봤어요. 근데 대부분 여기에서 좀 궁금해하는 분들이 많으시더라고요. 어떻게 5분 언더를 뛰게 됐냐? 뭘 했길래 그렇게 됐냐? 지금 통곡의 벽이다, 이렇게 말씀해 주시는 분들이 계셨어요. 그 당시에 제가 잘한 것 중에 하나라 한다면은 정말 무식하게 운동을 하긴 했거든요. 러닝에 대해선. 근데 근력 운동은 나름 굉장히 체계적이게 했고, 그 당시 되게 제가 스스로에게 고마워하는 부분이 지금 자료 영상 하나 보고 우선 다시 말씀드릴게요. 하나 보여드릴게요. 자, 보셨다시피 혼자서 바깥에서 하체 운동을 했어요. 와, 낭만 넘치지 않습니까? 그게 또 지금 와서 보면은 굉장히 그런 기능성 향상, 러닝에 도움이 되는 운동들을 제가 알고 했는지는 사실 기억이 잘 안 나는데 했더라고요. 점프 스쿼트, 워킹 런지, 스프린트 이런 운동들을 했다는 게 아마 분명히 이것들이 도움이 됐을 거예요. 그리고 그 당시에 속도 욕심도 어느 정도 뛰고 나니까 당연히 생겨서 거리가 안 되더라도 짧게라도, 지금 표 다시 한번 보여드리면 여기에 2km, 4km 이러잖아요. 짧은 거리여도 이 속도로 한번 뛰어보자라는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몸이 이제 빨리 뛰는 거에 조금씩 적응을 하기 시작한 것 같아요. 그렇게 돼서 10월 달에 드디어 이제 430 언더를 이제 달성하게 됩니다. 막 엄청 긴 거리 아니에요. 막 두 자릿수 거리 아니고 막 7km 정도를 430 언더로 뛸 수 있게 돼서 그 당시 너무 기뻤죠. 그리고 아마 그 얼마 전에 이제 아, 이렇게 내가 러닝에 또 열심히 하고 있고 바디 프로필도 그 당시 이제 1차를 찍어낸 후라 그러면 한번 이제 또 다른 목표로 마라톤을 뛰어보자 라는 생각에 제마 10km를 신청을 했습니다. 그래서 그거를 준비하면서 그렇게 속주 욕심을 더 냈던 것 같고, 그렇게 이제 430 언더로 찍을 수 있게 되니까 많은 분들이 목표로 하던 게 그 당시 제가 500 언더, 50분 언더가 아니라 제가 왜 그렇게 어디서 정보를 얻었는지 모르겠는데 45분 언더를 좀 찍어보고 싶은 거예요. 야, 이거 7km 430 언더 찍으니까 이렇게 해서 진짜 죽어라 뛰면은 10km 45분 언더 찍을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었던 것 같아요. 근데 아쉽게도 실패했습니다. 45분. 그 당시 조금 억울했던 게 워치 보면은 분명히 44분인데 공식 기록은 45분으로 나오는 거예요. 그리고 그 당시에 저는 첫 대회다 보니까 병목 현상이 그렇게 심할 줄 몰랐습니다. 그리고 첫 대회를 그렇게 메이저로 대회로 또 참가하니까 제가 최근에 대회 영상에도 말씀드렸지만 메이저 대회는 병목 현상이 장난이 아니거든요. 그래서 첫 참가니까 맨 뒷줄이었습니다. 맨 뒤에 조에서 이제 또 풀 그리고 이런저런 해서 10km 맨 마지막이잖아요. 맨 마지막에서 맨 마지막 줄에서 그 당시에 또 앞에 서야지 이런 생각도 없었습니다. 그냥 사람들 몰려있는 곳에 중간에 껴가지고 출발해서 해집고 가서 그렇게 해서 했는데 어쨌건 실패를 했죠. 아, 아쉽다. 근데 그렇게 막 엄청 아쉽진 않았습니다. 왜냐하면은 우선은 중간에 포기를 한 것도 아니고 워치에는 찍혔으니까 이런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나름 긍정 회로를 돌린 거죠. 그래서 다행히도 그때 러닝에 대해서 좀 탄력을 받았던 것 같아요. 그리고 바프도 그 후에 2차, 3차를 더 찍게 됩니다. 아무래도 채널 자체도 그렇고 그 당시에 이제 유튜브 전업을 하겠다라고 마음을 먹고 했던 거라 그 당시는 러닝으로서 뭘 보여준다기보다는 그냥 바프를 더 잘 찍어보자라는 욕심이 있어서 바프에 좀 더 집중을 했고, 근데 그 와중에도 마라톤에 대한 욕심은 당연히 계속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우선은 제마를 풀을 한번 뛰어보자. 정말 미련했죠. 이 생각으로 제마 풀 신청하고 그와 거의 비슷한 시기에 서울달리기 하프마라톤. 서울달리기 하프마라톤이 먼저 있으니까 이거 뛰고 풀 뛰면은 타이밍 딱 맞겠고 괜찮겠는데? 라는 근거 없는 자신감에 그렇게 신청을 했습니다.
<laughs> 자, 그렇게 신청을 해서 잘 달렸으면은 그렇게 끝났을 텐데, 그 당시에도 그렇고 제마 뛰기 전까지 제가 미련하게도 근력 운동은 굉장히 체계적이게 했거든요. 막 분할 운동, 휴식일 로테이션, 그리고 막 부위별 운동 도입 이런 거 굉장히 신경 썼으면서 러닝은 굉장히 무식하게 했어요. 따로 막 특별한 운동들 거의 안 하고, 제가 훈련 종류 많다고 항상 말씀드리잖아요. LSD 당연히 안 했고, 인터벌 진짜 한 번 정도 했던 것 같아요. 진짜 계속 조깅, 거리 지속주, 그리고 빌드업. 빌드업은 그래도 빌드업을 다 좀 많이 해서인지 속도가 오른 것 같긴 하지만 어쨌건 이 정도만 했다 보니까 딱 이제 표를 띄워드릴 텐데 하프를 목표를 달성했습니다. 100분 언더를 목표로 하자 해서 아니 어떻게 했는지 모르겠는데 됐어요. 근데 딱 그때 정신을 차렸어야 됐어요. 20km쯤에 쥐가 나더라고요. 쥐난 다리를 겨우 끌고서 1km 남았으니까 어떻게든 객기로 뛰었죠. 그래서 다행히도 겨우겨우 턱걸이로 목표를 달성했는데, 그때 정신을 차리고 뭔가 풀 코스에 대해서 좀 더 타협을 하거나 대책을 세웠어야 되는데 그런 거 없이 그냥 아, 이거 최대한 쉬면은 지금 하프로 경험치 쌓인 거니까 풀을 달릴 수 있겠지라는 막연한 생각을 했습니다. 게다가 330 언더를 목표로 한 거예요. 내가 지금까지 했던 거 거의 목표를 거의 달성하거나 달성을 했거나 제대로 된 실패를 경험하지 않았던 상황이었던 거죠. 그 상황에서 이제 제 말을 뛰게 됩니다. 그 제마, 여러분들이 그때 유입된 분들이 많아서 아시는 분들이 많으시겠지만 처참한 결과를 냈습니다. 네. <laughs> 23km쯤부터 걸어서 완주 아닌 완주를 하게 됩니다. 당연하지만 그 전까지 최장거리 훈련이 들으시면 어이가 없을 텐데 20km가 훈련으로서 달려본 최장거리였어요. 말도 안 되죠. 풀 뛰겠다는 애가 장거리 훈련 없이 풀을 뛰겠다고 그냥 덜컥 그렇게 도전해버린 거죠. 지금까지의 그런 성공만 믿고 굉장히 미련했던 겁니다.
그렇게 한번 호되게 딱 현실에 두드려 맞고서는 정신을 차린 거죠. 야, 이렇게 러닝에 뭔가 도전을 하는 애가 그렇게 러닝에 제대로 된 투자도 없이 지금까지 했던 거야? 라는 혼자 굉장히 많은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그 후로는 그러면은 장거리 훈련도 하고 뭔가 좀 더 체계적으로 훈련을 하자 라고 마음을 먹게 됩니다. 그 후로는 보신 분들이 많으실 거예요. 장거리 훈련도 하고 플로깅도 하고 이렇게 제 부족한 부분에 대해서 냉정하게 파악하고, 그리고 솔직히 이것도 말씀드리면 그 전까지는 스트레칭 완전 대충 했어요. 스트레칭 아예 안 하고 한 적도 많고요. 스트레칭뿐 아니라 드릴 훈련 했겠습니까? 드릴 훈련 안 하고, 그런 상황에서 그러면 스트레칭, 드릴 훈련 이런 거 다들 하라고 하니까 해보자. 그리고 거리주 더 멀리 한번 뛰어보고 LSD도 많이 해보고 해보자 하니까 신기하게도 뭔가 탄력이 받는 느낌이 들더라고요. 그 장경인대 제마 때 이제 장경인대를 이제 부상을 입은 건데, 부상 회복 후에 그렇게 차근히 하니까 우선 그 후에 부상 조짐은 전혀 없습니다. 지금도 부상에 대한 조짐도 전혀 없고 그렇게 차근히 해야 될 것들을 하니까 그리고 확실히 장거리를 뛰는 거에 좀 더 수월해졌습니다. 10km 이상, 20km 정도 뛰는 거는 이제 정말 가볍게 뛸 수 있을 정도가 됐어요. 물론 빠른 페이스는 아닌 적당한 페이스의 얘기입니다. 그렇게 되고 이제 대망의 최근에 동계국제마라톤 대회에서 유일하게 이번 훈련 기간에 속주 훈련은 안 했지만 딱 한 번 제대로 된 속주 훈련을 했던 게 1월 1일 나홀로 알몸 마라톤을 해서 그때 한번 해봤는데, 그때 11km를 4분 15초 언저리 페이스로 달릴 수 있게 된 거예요. 저도 되게 신기했어요. 그 당시에 무조건 빨리 뛰어야지가 아니라, 사실 쪽팔려서 빨리 뛴 것도 있거든요. <laughs> 그 트랙에서 저 혼자 이제 알몸으로 막 뛰고 있으니까 너무 민망해서 빨리 뛰고 들어가자 이런 생각을 했던 것 같은데, 그 덕분인지 빨리 뛰어지는 거예요. 그러면 이번에 한번 동마전에 뭔가 한번 뛰어보고 싶은 거예요. 빠르게. 그 대회 일정을 찾아보니까 지금 이렇게 참여한 동계 국제 마라톤이 딱 뭔가 적당한 시기에 있는 거예요. 대회 한 달 전에 있고 간소 딱 그 뭐랄까 접근성도 괜찮고 해서 신청을 하고, 그러면은 목표를 어떻게 할까 계속 고민을 하다가 그래 1월 1일에 그렇게 뛰었으니까 한번 그거보단 빨리 뛰어보자 라는 생각을 해서 이렇게 41분 40초의 결과를 만들어냈어요. 저도 신기했습니다. 그 전까지는 사실 그 45분 언더를 겨우겨우 찍었거든요. 이번에 장거리 훈련 이전에 종종 뛰어봤지만 44분 정도는 어떻게 찍혔는데 그 미만으로는 도저히 못 찍겠는 거예요. 근데 그랬던 제가 이렇게 41분을 찍을 수 있었습니다. 처음 얘기로 돌아가서 제가 특별해서 어떠한 지금 단계에 도달한 건 절대 아닙니다. 오히려 저보다 체계적이고 베이스가 좋은 분들은 더 빨리 달성했을 거예요. 좀 극단적으로 어떤 커뮤 보면은 1년 안에 40분 언더 못 찍으면 런닝 접어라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도 계시더라고요. 물론 욕은 많이 드시지만 공감하는 분들도 계시더라고요. 그런 거 보면 저는 2년 동안 해서 겨우 41분 찍은 건데 재능이 막 출중하다 이런 건 아닌 것 같고, 대신 그건 있는 것 같아요. 제가 유일하게 자부할 수 있는 건 꾸준함이었죠. 정말 꾸준히 하긴 했어요. 물론 바프 직전에 막 이럴 때는 힘이 없어서 못 뛴 건 있지만 그게 아니어도 운동을 막 달 단위로 쉬거나 이런 건 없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러닝 시작하시고 보니까 막 요즘은 또 정보가 워낙 많으니까 대중화도 많이 됐고, 그래서 뭔가 목표 같은 것들을 봤을 때 오, 야, 저걸 어떻게 찍지 싶은 목표들이 분명히 있으실 거예요. 근데 제가 단언해서 말씀드리면 분명히 꾸준히만 하면은 진짜 막 넘사벽급 기록들 아니고 막 서브 3, 막 10km 40분 언더 이런 거가 아닌 이상해야 어느 정도 수준은 진짜 꾸준히 하면 다 가능하십니다. 그 이상의 어떠한 통곡의 벽을 뚫어내는 건 좀 더 본인의 큰 노력과 더 큰 노력과 체계적인 훈련 이런 것들이 좀 받쳐줘야겠지만요. 제가 제 자랑하라고 말씀드린 것도 아니고 이렇게 훈련을 해라 따라 하라고 말씀드리는 것도 아니고 그냥 요즘 유입도 많아지시고, 그리고 제가 나름 이제 뛴 지 딱 2년쯤 된 시점에서의 저를 되돌아보니까 저도 좀 감회가 새롭더라고요. 근데 커뮤니티나 이런 데서 제가 쓴 글 이후의 얘기를 좀 말씀드리면, 제가 이번에 동마 서울 하프마라톤 이거 뛰고 그만 뛸 거 아니잖아요. 저는 그것도 과정이라고 생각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어떠한 목표를 세우는 거 당연히 중요하고 필요하다고 생각하는데 그 목표 달성했다고 그걸로 끝내지 마시고 같이 힘내서 롱런 하길 바라는 마음에 이 말씀을 전해드리고 싶었어요. 그래서 이렇게 자리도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아무튼 이제 한 달도 안 남은 동마와 한 달 조금 더 남은 하프 마라톤 완주 잘 해보겠고, 지켜봐 주시고 응원해 주신 분들 항상 감사드리고, 제가 괜히 막 이상한 바람 입김 넣는 게 아니라 진짜로 꾸준히 하면은 여러분들이 세운 목표 다 이루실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 꾸준히가 제일 어렵다는 것은 저도 알고 지금 하고 계신 분들도 아실 텐데, 그 꾸준함에 있어서 가장 방해되는 게 또 부상 아니겠습니까? 부상 조심하시고, 러닝 막 그 얼마나 진심이냐, 내가 어느 정도 투자를 하느냐, 그 정도에 따라서의 다 대하는 자세는 다르시겠지만 그럼에도 이왕 뛰기 시작하셨으면은 계속 오래 꾸준히 뛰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이런 좀 쓰잘데기 없는 제 푸념, 제 자랑이라고 해야 되나요? 이런 게 좀 있었지만, 우선은 지금 계획 중인 영상은 스트레칭 도리를 운동 루틴 영상 곧 만들어 드리겠고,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여러분들과 제 앞날을 위한 건배로 마무리하겠습니다. 디어였습니다.